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네, 다 찾으신 줄로 믿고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다시 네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제자들이 듣고 몹시 놀라 이르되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이까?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따르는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아멘. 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이 함께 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어제 본문에서는 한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이 영생에 관한 질문을 했다가 결국 자신의 부를 버리지 못하고 구원의 길에서 돌아서는 그런 장면으로 끝이 났습니다. 오늘 본문은 어제의 말씀에 이어서 예수님께서 이 구원의 길을 계속해서 말씀해주고 계시죠. 오늘 본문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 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네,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에게 재물이 얼마나 큰 우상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성경에서도 재물에 대한 욕심, 탐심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여러 차례 경고하기도 했죠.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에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돈을 사랑하여서 미혹을 받았고 그것 때문에 믿음에서 떠나는 경우가 많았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낙타와 바늘귀라고 하는 이런 어쩌면 과장된 표현을 쓰시면서까지 이 재물의 유혹에서 벗어나야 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핍박으로 인해 믿음을 저버리는 경우도 있지만 풍요와 부요 때문에 믿음을 저버리는 경우도 너무나 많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자 이어서 제자들의 반응이 나오죠. 오늘 본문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 말씀에 보니까 제자들이 듣고 몹시 놀라 이르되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까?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매우 놀랐죠. 이것은 정말 말도 안 될 정도로 어마어마한 비유였기 때문입니다. 낙타는 바늘귀를 통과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것은 불변의 진리입니다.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아예 안 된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는 이 당시의 시대적인 인식 또한 제자들을 놀라게 하는데 한몫을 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합니다. 구약에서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길을 걷는 자가 복이 있고 그 수고한 대로 재물을 얻게 된다라는 말씀이 있죠. 시편 말씀에 그렇게 말씀이 있죠. 그렇다 보니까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부자라는 것이 하나님의 복을 받은 결과라고 생각하는 그런 경우가 많았다라는 것입니다. 경건한 삶, 율법을 지키는 삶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재물을 복으로 받고 또 그 재물을 가지고 다시 자선을 베풀고 율법을 연구하면서 그렇게 의를 추구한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이죠. 그런데 부자가 천국에 갈 수 없다고 예수님께서 거의 확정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은 당시의 제자들에게 큰 충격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죠. 더러는 어떤 분들은 이 예루살렘의 바늘귀라고 하는 작은 문이 있는데 그것을 가리키는 것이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문은 오 세기 이후에 지어진 것이고 지금 예수님께서는 그보다 몇백 년 전이 일 세기 무렵에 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이 제자들 귀에는 부자는 천국에 못 들어간다라는 말로 들렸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럼 과연 예수님께서 부자를 구원에서 제하는 말씀이신가? 그런 말씀은 아니신 거죠. 여기에는 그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부자이기 때문에 갈 수 없다라는 것이 아니라 이 재물이라는 것이 그만큼 유혹에 빠지기 쉬운 대상이라는 것과 또 이 부자가 되는 과정을 보면 이 부자가 되는 과정은 자신의 노력으로 선을 행하고 그 노력의 대가로 하나님께 축복을 받아서 구원에 이르게 된다는, 그러니까 선에 자기 노력으로 구원에 들어갈 수 있을 것이라는 그 생각이 완전히 틀렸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그러니까 부자가 바늘귀로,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간다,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 그러니까 부자가 된 그 개념 자체가 자기가 선을 쌓고 하나님께 잘해서 무언가를 했기 때문에 부자가 된 것이라서 그러한 방법, 자기 의를 드러내서는 그걸 가지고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부자이기 때문에 천국에 못 가고 가난하니까 천국 티켓은 따놓은 당상이고 그렇지가 않은 것이죠. 부자이든 아니든 구원의 길로 가는 것은 자신의 노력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들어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사람이 아무리 노력을 하여 부를 쌓는 것처럼 선행을 쌓는 것으로 천국에 들어갈 권리를 그렇게 해서 마치 사는 것처럼 얻는 것처럼 그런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어제 본문에서 부자 청년이 이를 잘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아무리 선을 행하고 율법을 잘 지키고 노력을 해서 부를 쌓아도 그것이 하나님의 구원과 아무런 상관이 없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아니, 오히려 이 청년은 그 재물 때문에 구원으로부터 완전히 자신을 멀어지게 한 그런 그 재물이 그러한 요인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현대사회의 가장 큰 문제 중 하나가 무엇이죠? 바로 물질 만능주의입니다. 돈이면 다 된다라는 것이죠. 이 유혹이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도 세상에서의 삶을 통해 많이 경험하죠. 특히 코로나십구 지금의 시대는 더더욱 돈에 집착하는 그런 경우가 많아지면서 그런 경우가 많아지면 많아지지 결코 적어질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물질이나 어떤 유혹이 오더라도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러한 신앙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구원이 나의 능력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게 된 이 우리를 하나님의 독생자의 생명을 주기까지 하시고 모든 고난을 겪고 희생하시기까지 하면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얻는 것이죠. 그런데 제자들은 아직 이것을 잘 몰랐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팔 절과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온라인, 오프라인 다 함께 오늘 본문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따르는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
아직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잘 이해할 수 없는 단계에 있죠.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에 오히려 되묻습니다. 저 부자 청년은 아무것도 포기하지 않고 돈을 좋아하다가 구원의 길에서 떠나버렸는데 우리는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그러면 반대급부로 우리가 얻을 복이 무엇입니까? 여전히 이 제자들은 예수님의 진정한 뜻이나 구원으로 향하는 그 길보다는 이후에 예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할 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정치적인 메시아로서 그 땅에 회복시킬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러한 질문을 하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을 위해 희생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인 우리에게 무언가를 해주시겠죠? 저희도 무언가가 돌아오겠죠? 라는 것이죠. 제자들의 관점은 여전히 권력과 세상적인 영광에 빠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모습을 본다면 그 재산이 아닌 예수님을 따르라고 하신 그 요청에 이 부자 청년은 예수님 대신 재물을 택했지만 부자 청년과 달리 이 제자들은 자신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 예수님 곁에 있었던, 모양만 다를 뿐이지 예수님이 아닌 예수님 곁에서 얻게 될 부수적인 권력에 더 관심이 많았던 거죠. 부자 청년은 지금 갖고 있는 재물을 선택한 것이고 제자들은 미래에 얻게 될 부와 권력을 지금 선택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기의 차이일 뿐이지 겉모양의 차이일 뿐이지 속은 그렇게 다르지 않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이 제자들이 진정 그들이 가야 할 길을 모르고 제밥에만 관심이 있는 모습을 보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이 제자들에게 친절하게 알려주십니다. 제밥에 관심이 있다 하더라도 그래도 적어도 그들은 예수님과 함께 가는 길을 위해 희생하고 포기한 것들이 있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이죠. 또 예수님께서는 무조건적인 가난과 없이 사는 것을 말하지 않고 이 땅에서도 복을 받는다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이십구 절 말씀이죠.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예수님께서 그 희생에 대한 보답을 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보상을 멀리하고 거부만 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늘의 상급, 하나님께서 주실 그 상급을 바라보고 뛰어가는 것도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가 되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바로 우선순위라는 것이죠. 우리가 어떤 뭐 만약에 시험 공부를 했다. 뭐, 뭐 몇 점을 받으려고 시험 공부를 했다. 목표를 달성했을 때 어떤 상과 보상이 있음을 기대하고 그것을 바라보며 포기하지 않고 이 활력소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뭐 부모님이 어 자녀에게 일정 이상의 점수를 받으면 이러이러한 것들을 해주겠다라고 약속을 했을 때, 그 자녀가 공부하면서 힘들 때, 하기 싫어질 때 그 보상을 보고 힘을 내고 마음의 위로가 되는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지만, 그렇다고 공부를 할 때 그 보상 받는 것을 인생의 전부로 삼고 공부하는 그런 자녀는 없다라는 것이죠. 특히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보상 중에 무엇이 있습니까? 영생. 이 영생은 우리가 결코 놓쳐서는 안 될 그런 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라도 우리가 낭망하거나 힘을 잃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지금은 잘 모르고 가끔 방향을 잘못 잡을 때도 있지만 나중에는 결국은 성령 충만하여 예수님의 그 길을 따라가실, 따라갈 것이라는 것을 잘 아셨기 때문에 그렇게 친절하게 말씀해 주는 것이죠. 지금 비록 세상의 권력과 그런 것에 관심이 있다 할지라도 그 마음이나 이런 부분들은 예수님을 따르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친절하게 말씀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굉장히 의미심장한 말씀을 마지막으로 하시죠. 오늘 본문 삼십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삼십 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정말 의미심장한 말씀이죠. 현재의 상황과 나중의 결과는 전혀 다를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들을 때 긴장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누구도 먼저 된 자가 될 수 있고 나중된 자가 될 수도 있다. 내가 다른 사람보다 무언가를 더 했다고 해서 겸손한 태도를 잃는다면 내가 비록 대단하지 않아도 역전의 하나님께서 나를 세워주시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의 입장이 어떻습니까? 부자 청년에 비하면 가진 것 없고 낮은 자리지만 예수님의 길을 따르기 위해서 희생하고 주님을 따르고 순종의 길을 가려고 노력한 이 모습들이 결국은 주님의 이 영광스러운 보좌에 앉아 주와 함께 다스리는 권세를 받게 되는 완전한 역전을 이루는 상황을 맞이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 본다면 구원을 주실 메시아, 하나님의 아들이시자 온 우주 만물의 통치자이신 예수님의 제자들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나라가 임할 때 큰 상급을 받는 것이지만 그렇다고 교만해서도 안 된다라는 것이죠. 실제로 제자들 중에서 가룟 유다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늘 겸손하게 주님을 따르고자 하는 그런 태도가 있어서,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어떠한 보상을 무조건적으로 터부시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걸어갈 때 보상이 있음을 알고 그 상을 바라고 예수님의 제자된 길을 걷되 마음의 동기를 늘 점검하여서 보상에만 눈이 멀지 않고 세속적인 유혹에 빠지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늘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또한 먼저 된 자 나중되고 나중된 자 먼저 된다는 말씀처럼 어떠한 상황에 있어서도 교만하지 않고 늘 겸손히 주님과 동행하면서 주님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그런 참된 주님의 제자 되시는 그런 우리 서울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 간절히 축원합니다.